부동산 경매시장 뭐 지금 현 주소에 대해서 평가를 어떻게 해주십니까?
음, 기자님이 말씀하셨듯이 낙찰률은 약간 상승하긴 했는데요.
네, 네,
전반적으로 이게 뭐 경매시장이 살아났다라고 좀 약간 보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음, 네,
뭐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일 년도 한창 상승기 때, 부동산 상승기 때 뭐 낙찰가율이 서울 같은 경우는 아파트가 백이십 퍼센트까지 올라갔었거든요.
네, 아, 네, 네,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어, 칠십 퍼센트대, 그다음에 뭐 경기 인천도 마찬가지고요.
음, 네,
그래서 이제 지금 아무래도 경매 시장이 부동산 시장의 선행 지표라고 제가 이제 말씀을 많이 드리거든요.
그렇죠, 네, 네, 네,
아무래도 투, 투자자 수요가 굉장히 많고요. 그래도 약간 민감하게 반응을 하기 때문에 어, 선행 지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어, 상승장이었을 때는 사실 백이십 퍼센트까지 올라갔 이유가, 일로 올라갈 수 있었던 이유가 투자자들이 아무래도 더 올라갈 것이다라는 기대 심리가 있었고, 그때 오히려 경매 시장에서 신고가가 나올 정도로 상당히 이제 핫했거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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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음,
근데 지금은 계속 이렇게 낙찰가율이 떨어진다는 것은 투자자마저도 좀 더 하락할 여지가 있다.
음.
이렇게 약간 관망세를 유지하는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